근데 이게 뭐냐고요.
그러니까 같이 놀러 갔잖아.
봄양 입장이에요.
같이 놀라고 그랬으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잖아요.
얘는.
오빠 저는 몇 번이나 계속 참았어요. 몇 번이나 조롱하는 거.
어.
저는 근데 왜 계속 참아야 되냐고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둘이 둘이 이제 끝 끝날 부분은 둘이 끝나 왜 그때 둘이 사과 한번 하지 않았냐?
이거는 내, 내가 걔한테, 걔가 나한테 그- 아니 얘가 오빠 내가 얘가 나한테 후원한 것도 없고요.
어.
얘가 나한테 사기, 얘가 무슨 내가 얘한테 사기를 친 것도 없고 말 그대로 오빠 내가 방송 쪽에서 내가 팬분들한테 실망 줬고 내가 내 사생활을 거짓말해가지고 내가 내 시청자한테 잘못한 거지.
어. 어.
내가 걔한테 잘못한 거 없다고요, 오빠.
그래.
걔가 걔가 나를 깔 명분이 뭐가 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그건 나도 이해하겠어. 근데 나는 몰랐는데 걔가 지금 보니까는 계속 네 이야기를 많이 하더만. 그러니까 그 오래 그럼 그럼 우리 오랫동안 친했던 건 아니지.
아니고요. 지가 돈이 떨어질 때마다 연락해가지고 노래방 놀러 가셔서 놀러 간 거고 오빠가 잘 모르시는데.
아니, 아니.
만 원 했던 사람도 오천 원 했던 사람, 옛날에 뭐 십만 원 했던 사람, 이십만 원 했던 사람, 뭐 몇십만 원 했던 사람 이런, 이런 사람들이 모였겠지, 오빠.
아, 그렇지.
근데 근데 대, 대부분은 안 했던 사람들도 모여 있다라는 거예요, 오빠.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러면 네가 여튼간에 그 뭐지 주작을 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어차피 네가 어차피 나는 그거야.
음.
내가 너한테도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어차피 그게 지금 아니 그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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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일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내 욕도 했다더만.
근데 내가 오빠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오빠가 난 자꾸 인정을 바라잖아. 아니 근데 매일 이 사람이 지금 오빠 단체 고소를 노리고 있단 말이야.
잘 들으세요.
어,
근데 오빠가 나한테 자꾸 인정만을 바라잖아. 근데 인정을 바라는 이유가 얘네들이 자꾸 오빠 앞뒤 사절 그냥 증거 필요 없이 인정만을
어. 근데 그 인정이 아- 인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인정이 그게 내가 봤을 때 인정을 했다고 해도 그게 단체 고소가 안 돼.
아니 근데 그래도 오빠 봐봐. 얘네가 인정을 바라는 이유가 내가 인정하는 순간 단체 고소를 들어가려고 인정을 바라는 거야.
아니 근데 너 그 변호사한테 물어봐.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데 근데 오빠 나는 오빠 그거야
어.
목소리 듣기 싫.
오빠 인정은 내가 물론 오빠 아무리 내가 그 복사해서 옮겼다고 해도 어쨌든 간에 내가 옮긴 건 사실이니까 내가 당연히 사과를 해야 되잖아 오빠.
아니 당연히 사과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만약에 고소가 들어가면 너한테 후원했던 사람들이 고소를 하는 거잖아.
응. 응. 응, 응, 응.
근데 그게 변호사가 된대?
아니 물어봤어. 그리고 이제 내 팬들 중에서 이제 그 뭐냐 좀야 저기 어디야 그 세무서에서 일하는 애도 있어 오빠. 단체 고소가 들어가려면은 후원했던 사람들이 많아야 돼.
아, 이거 좀 질리니까 다른 거 들을게요.
근데 걔가 뭔데 나를 까냐고 무슨 명분으로 나를 까냐고.
그럼 네가 아니 네가 그거는 얘기를 해야지.
아, 네네.
무슨 명분을 이러냐고 계속.
아, 진짜 미쳐버리겠어.
따영님, 오만님
그래 네가
사생활 폭로도 내가 한 게 아니라 지가 지가 지 입으로 사생활 폭로 지가 했어.
감사합니다. 하리님 어서 오세요.
아니 네가 근데 고소를 했으니까 걔가 열받아서 그랬겠지.
아니, 고소는 오빠 왜 했, 왜 했는데, 지가 지도 시작하다 지가 실패해가지고 내가 한 거잖아.
저는 누구 편을 든 게 없어요, 여러분. 들어보시면 알아요. 어,
지가 변호사 거의, 시- 지가 변호사를 서- 예, 고용해가지고 고소하려 하다가, 지가 쌍방이란 말 듣고 지가 고소 안 한대.
예.
그래가지고 내가 시작한 거야, 나는. 그래갖고 나는 그냥 쌍방 갖고 해가지고.
토끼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고소를 하지 말았으면 내가 봤을 때 싸움이 끝났을 것 같은데. 그래, 내가 이 얘기했어요.
아니야, 오빠.
그래서.
걔가 뭐라 그랬냐면은 고소 안 하지만 자기는 평생 까겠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그 저, 이 조련사라고 표현하더라고, 나를 까는 애들을.
어,
조련사, 조련사들이 나를 안 까주면 지를 깔 것 같으니까 걔는 악플러들한테 시달린 걸 못 참아, 오빠.
어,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악플러들이 지를 깔까봐 자기가 평생 나를 까주겠다.
응, 어.
고소를 안 하는 대신. 그렇게 조건을 내밀었다고.
중국 갔다고요?
그래서 내가 고소한 거야, 오빠. 그만, 그만하기 위해서. 그만하기 위해서 내가 고소한 거라고.
아, 그래서 너 이렇게 계속 숨어 있을 거야?
장관님, 칼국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물어보잖아요. 왜 숨어 있을 거냐고.
뭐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정신줄 빨리 돌아오면은 빨리 그거 하려고 지금 이러고 정신줄 챙기고 있는데 얘가 계속 내 정신줄 건드리니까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니, 걔한테도 이렇게 정신줄이 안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그래?
감자님, 어서오세요.
몰라, 오빠. 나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
어?
아, 무당은 무당인가 봐. 아, 미치겠다.
왜?
아, 나 오빠 나 진짜 이제 무당이라면 오빠 나 이제 진짜 방에다 막 그게 생길 것 같다.
왜? <laughs> 무슨, 무당은 무당인가. 이게 존나, 존나 웃깁니다. 여러분, 솔직히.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야, 너 그럼,
아, 오빠 나 솔직히 누가 돼도 잘 휘말리지 않거든?
아, 개웃기네,
어.
잘 휘말리는 성격이 아니거든, 원래?
진짜.